안녕하십니까, 지원군입니다. 음, 제가 오늘은 어, 에스비에스 조영구의 가요, 전국 가요 톱텐 촬영 후 찾은 곳이, 나의 팬클럽 회원들과 찾은 곳이 백담사, 그 융어, 이 유명한 백담사 절에 올라가는 길에 잠깐 음, 카메라를 열었습니다. 어, 지금 이곳은 영하 한 오 도, 육 도가 되기 때문에 지금 좌측으로 보이는 음, 가, 저, 계곡물이 완전히 꽁꽁 얼은 상태입니다. 어, 눈이 부슬부슬 내리고 있고요. 음, 산세가 어, 너무너무 좋습니다. 지금 이게 저는 지금 완전 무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잠깐 저의 모습을 어, 볼 수가 있을는지 모르겠는데요. 어, 잠깐 보여드릴게요. 저의 모습을. 아, 카메라가 돌지를 않네요. 자, 백담사 가는 길에 어, 제가 과거 어, 이십 몇 년 전에, 이십사, 오 년 전에, 아, 한 삼십 년이 거의 다 돼가네요. 어, 그 당시에 이 백담사를 찾았을 때는 음, 이런, 음, 백담사 투어 버스가 없었어요. 없었는데 지금은 어, 백담사 투어 버스가 이렇게 생겨가지고 아주 편하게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이 추운 겨울에도 고생하지 않고, 어, 올라갈 수가 있네요. 자, 백담사 하면은 어, 무엇이 여러분들은 제일 먼저 떠오를까요? 그 허접하던 백담사가 이렇게 유명해지고 했던 것은 어, 역사가 남긴 대한민국의 예, 현장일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잠깐 제가 말을 멈추고 경치를 한번 구경해 보세요. 어, 사랑하는 친구 여러분, 오랜만에 음, 제가 이렇게 카메라를 들고 생방송을 하는데 유튜브 저의 구독자들이 이만 명이 넘었다가 어, 먹고 살고 삶과의 힘겨운 생활을 함으로써 지금 저의 구독자가 어, 많이 줄어들었어요. 만 몇천 명으로 어, 활동, 방송을 안 하고 하기 때문에 많이 줄어드는 것이 너무나 안타깝고 어, 후회스럽습니다. 그러면 하지만 어떻습, 어떻, 어떨까요? 뭐 관계는 없습니다. 크나큰 관계는 없는데 제가 이루었던 그 눈물이 납니다. 눈물이 나네요. 구독자 여러분들도 이렇게 응원을 해주셨었는데 제가 하루에 여덟 시간씩 열 시간씩 방송을 할 때가 그리운데 어, 먹고 사는 문제로 인해서 방송을 끄는 방송을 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어, 구독자들도 저를 외면하시고 떠나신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구독자 여러분. 에, 다시금 언젠간 그날이 다시 오겠죠. 저의 생활이 윤택해지고 좋아질 때 다시 한번 열심히 어, 유튜브 생방송에 매달려서 어, 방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백담사 주차, 주차장에서 어, 백담사까지 걸어가는 데는 한 두 시간 정도 소요가 되고요. 어, 지금 저처럼 이렇게 백담사 투어 버스를 타고 올라가는 길은 약 이십 분 정도가 소요가 됩니다. 어, 여러분들, 어, 백담사가 아름다운 절이지만은 그래도 종교인, 물론 기독교인도 계실 거고 절에 다니시는 분도 계실 거고 하지만은 저는 어, 방송인 연예인으로서 오늘도 조용히 백담사 절에 앉아서 삼배를 올리고 어, 내려오도록 하겠습니다. 비록 버스를 타고 투어 버스를 타고 백담사에 올라가지만은 제 마음은 한결같이 가족, 친지, 내 곁에 계신 모든 분들이 행복하고 하시는 일 모두가 잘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늘 하루도, 올 이천이십오 년 한 해도 멋진 마무리 잘하시고 이천이십육 년에는 더 나은 발전을 위해, 더 나은 행복을 위해서 열심히, 또 더더욱 열심히, 또 열심히, 더 열심히 생활을 하도록 하고 여러분들의 건강도 기원도 바라봅니다. 꾸불꾸불 산길을 지나 사십팔 인승 버스가 이렇게 좁은 길을 달려가고 있습니다. 자, 버스가 앞에서 오는 관계로 인해서 또 한쪽에 이렇게 대어 주차를 하고 있습니다. 아름다운 산세, 정말이지 고즈넉하고 아름다운 절경이 눈을 이렇게 힐링을 하고 갑니다. 오늘 하루도, 올 한 해도 내 자신에게 인정하고 싶습니다. 수고했다 지원군, 고생했다 지원군. 내년에도 더 고생하는 게 아니다, 아니라 덜 고생하면서 어, 멋진 삶을 살아보도록 하자. 지원군 수고했다. 이천이십오 년도 정말 정말 고생 많이 했다. 나를 도와준 친구들, 나와 함께 했던 우정들도, 우정들에게도 감사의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 어, 아름답고 소중했던 이천이십오 년 한 해도 정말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말 그대로 다사다난했던 올 한 해였었지만은 그래도 제일 아쉬운 것이 많이 남네요.
인생이란 것이 짧다고 하지만은 그래도 가난과 고통 속에서 피어나는 모든 것이 자신을 이기고 남을 생각하면서 오늘도 멋지게 한 해도 올 한 해도 자랑스럽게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다가오는 이천이십육 년 행복과 사랑과 건강이 가족, 친지 모든 사람들에게 건강과 행복을 전해드리기를 기원드립니다. 어, 제가요, 지원군이 백담사에서 그 모든 소원을 이룰 수 있게끔 기도드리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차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제 지금부터 어, 도보로 이동을 하면서 어, 도보로 이동을 하면서 계속 방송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한불교 조계종 백담사. 어, 요즘은 이런 절에서도 음, 템플스테이로 인해서 템플스테이로 많은 그 책도 내고 방송도 하고 춤도 추고 스님들이 노래도 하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 멋진 곳 백담사 입구에 도착을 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은비 엄마 말마다 조금 같네.
어, 여기는 자, 역사의 한 뒤안길에 남아있는 백담사, 저 멀리 보이는, 저 멀리 다리 건너서 보이는 이곳이 음, 과거에 많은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지고 있던 곳이죠.
자기 집에서 그거 해갖고 지금 뭐 마당에 묻어놨다더만.
자, 과거에는
그자?
이곳에 계곡에서
어?
어, 사람들이 고기도 꺼먹고 했던 곳인데 지금은 그런 것이 전혀 없겠죠. 돌탑들 보세요. 돌탑들. 어, 나무관세음보살. 음, 멋진 곳 백담사요.
그 누가 일부러 해가지고.
때로는
그래서
하나의 영웅이었지만은 인생의 말로가 추락한 곳, 너무도 추락을 해서
보이시나요?
대한민국의 부흥을 이루셨던 곳인데도 백골이 난방이 되어서도 안식처를 찾지 못하고 계시고 있는 그곳입니다. 바로 자, 어느 절에 가도 어느 절에 가셔도 제일 먼저 찾는 우, 우리가 제일, 우리를 제일 먼저 반겨주는 곳 금강문이죠. 금강문. 나무관세음보살. 자, 오늘은 또 제가 어, 영상으로나마 백담사 소개를 이곳저곳 돌아다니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나무관 관세음보살, 나무관세음보살 하시고요. 금강문을 통과를 했습니다. 자, 사대 천왕이 계시고요. 이 사대 천왕은 성철 스님이 생전에 계실 때 어, 모두 어, 철거를 하라고 했었습니다. 조계종에서 어, 조계종에서 철거를 하라고 했는데 여기서는 철거를 안 하셨네요. 자, 백년사, 백년사, 유명한 백년사에 왔습니다. 아, 참나를 떠나는 여행으로 당신을 초대합니다. 나무관세음보살.
어, 템플스테이가 백련사에서는 너무 더 어, 멋지게 하는 곳이죠. 자, 님의 침묵하면은 떠오르시는 분 계시죠? 누굴까요? 한용운 시인님이시죠. 님의 침묵. 어, 설악산의 웅장함과 아름다운 풍경 속에 자리 잡고 있는 백담사에서 한국 불교 문화를 체험한다. 차오름의 명상, 만다라, 호흡 명상, 마인드 컨트롤 프로그램 등이 다양하게 하고 있습니다. 자, 백담사의 종. 음, 매일 아침 새벽 네 시면은 웅장하게 울리는 백담사의 성종입니다. 음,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그님이 떠난 곳, 그님이 떠난 곳은 너무도 조용하네요. 자, 임종로라고 그러네요. 임종로, 임종로고요. 자, 이쪽에서 살고 있고, 님의 침묵의 한용운님 흉상에 계시고요. 어, 백담사를 못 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 영상을 제공하고자 하고, 하고 있습니다. 자, 템플스테이 대나무 죽으로 어, 기도를 하면서 등을 맞는 곳이죠. 여기가 이 안에는 들어가지를 못하고 있고요. 어, 여기는 또 백담사에서 운영하는 백담모원, 백담모차로 유명하고 있습니다. 어, 기도 접수처. 저도 가서 기도 접수를 하면서 기와장에다가 새해 건강운을 한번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숙자 가수님 이리 오세요. 자, 제가 또 어, 기도를 하면서
이야기할 필요 없다. 내가 하고 싶은 거 하면 돼.
글씨 어떤 걸로 쓰면 돼요?
그냥 필요 쓰셔.
자, 이거 쓰고 드릴게.
음,
언니 좀 있어라.
만 원짜리 한 장 여기 빼.
아니, 없어.
아, 저, 저기 뭐라고 해야 되나.
다 하고 난 다음에. 내가 아까 그 저기 노래 부르고 줘버렸어.
선생님, 요 극락보전이 대웅전이에요. 예, 예. 감사합니다. 관음전은 어디 있어요?
그래?
관음전은 어디 있습니까?
그 안에 근데 보살님 계셔.
다 한꺼번에 모시고 있어요.
예.
감사합니다. 언니 일로 온나.
나는 산신각에 갔다 왔다.
자, 전국 트로트 가수협회. 자, 보이죠? 자, 전국 트로트 가수협회 대표 지원군 홍보국장 이숙자 이천이십육 년 건강행복 대박 기원하시고요. 지원군 가족, 친지 모든 분 모두에게 건강하시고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기도 접수처를 아, 만원입니다. 만원을 제가 또 네, 잠깐 화면이 흔들리고 있고요.
보신 거 내려놓으세요.
네,
여기다 놓으셨어요, 연필?
여기는
예, 쓰는 거 내려놓으세요, 기와.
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멋지게, 아, 기도를, 기도를 접수를 했습니다. 자, 여기에 가서 또 삼배를 해야 되는데, 삼배를 이렇게 해야 되는데요. 촬영을 잠시 접을 수도 없고, 이걸 어떻게 하면 좋나? 자, 그럼 저는 바깥에서만 그냥, 음, 마음으로 해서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하느님 대박해 주세요. 네. 자, 촬영 관계로 제가 어, 부처님께 어, 절은 못 올리겠네요. 음, 못 올리고요. 아, 극락현보라고 이렇게 써져 있습니다. 극락, 극락을 드리는 거. 아, 제가 배우면 짧아도 한문은 조금 볼 줄은 아는데, 예, 극락현관이라고 이렇게 하고 있고요. 집현관이고 다보탑이 또 이렇게 있습니다. 예. 여러분들에게 생생한 백담사의 풍경을 어, 보내드리기 위해서, 보여드, 아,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어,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곳은 무엇일까요? 어, 산악관이라고 그래서 여기는 부처님이 아닌 어, 설악산에 계시는 어, 신들이시죠. 신들. 신들을 모신 사당입니다. 어, 신들을 모신 사당으로 어, 이렇게 많은 분들이 접수를 하고 기도를 하고 계십니다. 어, 자, 여기는 음, 어느 유명한 절을 가더라도 항상 부처님과 각종 산에 있는 어, 신들이 함께 하신다는 그 뜻으로 어, 이렇게 모시고 있습니다. 나무 관세음보살 모든 하늘에 계시고 우주에 계시고 땅, 땅 천지에 계신 모든 신들께 감사드립니다. 나무 관세음보살, 나무 관세음보살.
자, 또 이렇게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기도를 드렸고요. 드리고요. 네, 여기는 어, 그 옛날 그분이 기거하신 데인데 어, 건축한 지가 얼마 안 됐고요. 이거는 스님들이 어, 수행 정진하는 곳입니다. 자, 수행 정진하는 곳이고요. 지금 바닥에는 눈이 쌓여 있어서 뽀드덕 뽀드덕 에이에스엠알? 자, 에이에스엠알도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음, 제가 막걸리를 한잔하고 소주를 한잔하고 해서 해우소까지 앞까지 가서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처님의 가호가 있기를, 삼라만상 모든 신들의 가호가 있기를 기도드리면서 하늘도 밝은 햇빛을 비춰주고 있네요. 감사합니다. 자, 지원군 백담사에서 여러분들을 찾아뵙습니다. 자, 올 한 해 수고 많이 하셨고 이천이십육 년도 새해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